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 3장 8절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랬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소금과 빛의 응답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예비하신 완벽한 축복, 응답이 귀한 자의 삶의 능력이요 증거요 간증이 되도록, 자랑이 되도록 주님의 능하신 손으로 살맛나는 인생의 참 빛의 능력자로 귀한 자녀들의 승리의 삶이 되도록 오늘도 귀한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리스도는 우리 인생에 어떤 문제 해결의 열쇠가 아니고 그리스도 그 자체가 완벽한 우리 인생의 해답이고 응답이다. 이 사실을 발견한 자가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종교인은 그리스도가 자기 문제 해결의 도구이지만 복음의 사람은, 복음인은 그리스도가 완벽한 인생의 최대 응답과 축복이, 그리스도 그 자체가 내 인생의 최고의 응답이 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진짜 발견하면 그렇습니다. 가짜 장사꾼들은 그리스도 때문에 뭐 자기가 이 득을 보려고, 이익을 보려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과 자기 이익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의 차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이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자기의 학벌과 명예와 세상적 지위와 모든 것, 가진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아무 가치 없는 거 버려야 될 걸로 여겼다 이 말이죠. 그렇게 된 것은 뭐냐? 바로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그랬어요. 왜냐? 그리스도가 모든 지식 위에 가장 뛰어난, 가장 고상한 지식이기 때문에, 가장 고상한 응답, 최고의 응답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증인이 되리라. 어떤 증인을, 하나님은 어떤 증인을 찾고 계십니까? 예수 믿었더니 잘 됐더라, 그가 말입니까? 예수가 완벽한 응답이고 축복이다, 이런 자입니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필요하고 부족한 게 있으면요, 불편하고 되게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배고프고 속상하고 병들고 또 뭐 이러면 이런 건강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그 문제 해결이 목적이 되어버린 신앙생활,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맞는 것인데 사실 틀린 것입니다. 목적은 그리스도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영혼이 잘된 가지 범사가 잘되고, 먼저 그 나라 그 일을 구하면 모든 것을 더 따라오게 되는, 이걸 꼭 기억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보니까 우리는 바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어 놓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했어요. 생령으로 살아야 되지 사람으로 살면 안 됩니다. 생령으로 살아야 됩니다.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러분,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모든 것을 잃어버린 모든 것이 회복되어진 여러분의 심령에서부터 진짜 응답과 축복, 진짜 해답에 대한 만족과 행복, 감사가 회복되어지는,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이 되어지는, 그래서 그리스도로 인하여 살맛 나는 인생이 되어지는, 그리스도 예수로 인하여서 모든 흑암 저주의 세력이 꺾이고 떠나가는 이 응답받은 증인으로 여러분의 발걸음이 정말로 오늘도 능력자의 발걸음 되길. 사실은 없는 자 같고 부족한 자 같고 모자란 자 같지만 사실은 우리가 모든 것을 가진 자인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는, 이 일에 여러분들이 해답이 되는, 내가 가졌는데 가진지를 모르면 그것이 중요한 것인지를 자랑할 수 없게 되죠. 가진 것이 뭔지를 모르게 되면 진짜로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전에 그런 얘기 아니었습니까? 어떤 골동품 장사가 시골에 갔는데 고양이가 밥을 먹고 있는데 고양이 밥그릇이 너무 비싼 고려 청자라. 그러니까 그 고양이 밥그릇 비싸다 그러면 안 되니까 고양이 얼마요? 고양이 나한테 파세요. 아이, 그리고 뭐 들어 살라 그냐? 아니, 이거 좋게 보인다. 내가 데리고 와서 길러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안 판다 그래요. 내가 그러면 2배 주겠다. 얼마씩 해요? 여름 이만한 고양이. 3배 주겠다. 그랬더니 아이고 그럼 가져가시라고. 참 희한한 양반이네. 그렇게 했어요. 고양이 딱 들고 가면서 아이고 고양이 데리고 고양이가 먹던 밥그릇도 갖고 와야지. 그 사람의 목적은 어디 있죠? 고려 청자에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가치를 모르면 그 놀라운 것을 뺏긴 것입니다. 소금이 맛을 잃어버리면 아무 쓸데없어 밖에 버려지는 것입니다. 빛이 비추지 않고 말 아래 감춰버리면, 덮어놔버리면 아무 의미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진짜 빛과 소금의 응답받은 자의 응답에, 참 응답에 진짜 복 있는 자의, 심령이 가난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진짜 복 있는 자의 응답을 받은 자 것을 깨닫고 이 응답을 빛을 발하고 살맛나는 인생의 가치를 실현하는 진짜 능력자로 오늘도 여러분의 발걸음 앞에 모든 사단의 속임수가 꺾이는 역사 시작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예비하신 완벽한 축복이 귀한 자녀들의 삶의 능력이요 응답과 증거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